꼬마가 뭘 먹고 싶은지 알아봅시다. 오, 수박이 먹고 싶은 것 같네요. 만들 수 있죠? 어려운 일인가요? 좋아, 동생이 수박을 먹고 싶다면 기다려. 난 쉬러 갈 거야. 내가 이기면 전화해. 음, 모든 장비를 준비하고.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뭐야? 오, 이건 수박이잖아. 지금 올려놓자. 그리고 할머니, 더 이상 넘어지지 마세요. 뼈를 다칠 수가 있다고요. 그래, 말도 마, 셰프. 내가 뭘 하려고 했지? 맞아, 수박. 그럼 수박 젤리를 만들어야지. 수박 윗부분을 자르고 핸드믹서를 이용해서. 어허, 이걸 어떻게 멈추지 않아? 오, 힘들어. 좋아, 시간이 없어. 시작하자. 내가 수박을 갈아줄 거야. 넌 껍질만 남을 거라고. 왜 수박을 이용하는 거야? 내 생각에는 소녀가 수박을 원하는 것이 아닌 것 같은데. 수박 모양의 케이크를 원하는 걸 거야. 어린 소녀잖아. 이런 달콤한 것을 좋아해. 난 빵을 만들 반죽을 벌써 만들었어. 틀에 반죽을 부어주고 이제 가장 재미있는 색깔을 넣는 작업이야. 얼마 전에 새로운 물감을 샀지. 어서 시험해보고 싶어. 음, 아주 맛있겠는데. 이거부터 시작해야 되겠어. 내 반죽에 물감을 넣어주고 잘 섞어주는 거야. 모든 틀 안에 있는 반죽을 골고루 잘 섞어줘야 해. 정말 예쁜 색깔이 만들어졌어. 가장 어려운 건 이미 했고 이제 굽기만 하면 돼. 빵이 구워지고 있는 동안 운동을 좀 해야겠네. 하나, 둘. 이상한 셰프야. 좋아, 난 수박 속을 모두 갈았어. 이제 젤리를 만들면 돼. 젤라틴과 오늘 아침에 채취한 신선한 꿀을 넣어주고 모두 넣어줘야지. 오, 이렇게? 이건 또 뭐야? 꿀을 욕심내는 거야? 안 줄 거야. 이건 내 소녀를 위한 거라고. 내가 널 잡고 말 거다. 야, 너 이 녀석. 꽝! 잡았다. 오, 케이티, 미안해. 난 다 괜찮아요. 되게 아프네. 오, 재밌는 고양이 영상이야. 하하하, 정말 재밌어. 마지막 조각을 올리고 최대한 집중을 해야 해. 이제 가장 재미있는 일, 반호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케이크를 자르는 일이야. 됐어. 고르지 못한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크림을 발라 골고루 펴줘야 해.
이제 남은 것은 수박 무늬를 그려주는 거야. 엄마가 요리 학교를 보내기 전에 괜히 미술학교를 보낸 것이 아니지. 자, 훌륭한 그림 실력을 뽐내볼까? 멋진 셰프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한다고. 초록색 무늬도 잊으면 안 되지. 이 수박이 진짜 수박과 구분되지 않아야 해. 아주 좋아. 다 됐어. 우와, 내 텃밭에서도 이렇게 예쁜 수박은 자라지 않아. 잘했네, 셰프. 난 뭐야? 지금 자르면 다 알게 될 거야. 음, 나도 아주 잘했어. 모두 잘 됐어. 내가 하고 싶었던 대로. 환상적인 달콤한 수박이야. 이런 수박은 내 텃밭에서 자라지 않지. 하지만 직접 만들 수는 있다고. 분명히 소녀가 좋아할 거야. 할머니, 뭘 하는 거예요? 정말 멋져 보이네요. 난 뭐지? 그냥 수박이야? 좋아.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어. 수박 안에 내가 좋아하는 환타를 부으면 환타 맛의 수박이 만들어질 거야. 난 정말 멋진 생각을 해낸다고. 재밌네. 스스로를 칭찬해. 음, 이렇게 맛있고 예쁜 것들이 가득 있어. 이건 또 뭐야? 젤리 수박이야? 먹어봐야겠다. 음, 이건 맛이 꿀맛이야. 난 꿀이 너무 좋아. 정말 맛있는 수박이었어. 마음에 들어. 이건 또 뭐지? 언니는 열심히 하지 않고 그냥 수박에 환타를 꽂아서 주기로 한 거야? 좋아, 먹어보자. 자르고. 우와, 수박 속이 왜 파란색이야? 정말 멋져 보인다. 어서 먹어보자. 음, 환타맛 수박이야. 끝내주네. 이건 뭐지? 먹어봐야겠어. 한 조각 잘라서. 우와, 이건 수박 안에 무지개색의 케이크 있잖아. 정확히 말하면 수박 무늬야. 엄마야, 이건 내가 꿈꾸던 건데. 정말 맛있다. 셰프, 당신이 최고예요. 이겼어. Yes, 내가 최고야. 들었지? 내가 최고라고. 아가야, 이번에는 뭘 만들어 달라고 할 거니? 우와, 이건 오레오 쿠키잖아. 모두가 뭔가 방법을 생각하고 있네요. 모두 준비됐지? 시작합시다. 잠깐만, 난 내 가방을 가져왔어. 난 항상 세상에 여러 가지 초콜릿이 들어있는 케이스를 가지고 다니지.
지금처럼 아주 중요한 challenge에서만 이용해. 음, 이게 가장 적당한 초콜릿 같아. 이런 건 세상에 백 개밖에 없어. 하지만 지금 나에게 필요하지. 초콜릿을 잘게 부셔서 그릇에 담아야 해. 초콜릿을 더 많이. 초콜릿 전부 더, 그리고 좀 더 더. 난 초콜릿 왕이야. 나의 가스토치를 준비하고, 하하, 이제 내 초콜릿을 녹이기 시작해야지. 아주 좋아. 초콜릿이 다 녹아가고 있어. 이걸 들고. 오, 너무 뜨거운데? 이건 너무 뜨거워. 하지만 틀 안에 초콜릿을 부어야 하는데. 좋았어. 휴, 난 해낼 거야. 오, 내, 너무 뜨거워서 내 손이 다 녹을 뻔했어. 이 초콜릿처럼. 반죽하는 소리를 들어봤어? 어, 내가 들려줄게. 못하겠어. 쿠키를 만들 반죽을 벌써 다 만들었어. 반죽이 아주 잘 됐어. 여기에 카카오 가루를 더해줘야지. 초콜릿 반죽이 될 수 있도록 말이야. 음, 내 반죽과 경쟁할 사람은 없어. 내가 벌써 이렇게 반죽을 만들었다고. 이제 와플을 만들 거야. 오, 와플이 아주 잘 만들어졌어. 손녀가 분명히 좋아할 거야. 맛있겠는데? 케이트, 넌 어때? 이런 걸 먹어봤니? 할머니, 왜 와플을 만들어? 동생이 오레오를 그렸는데? 안경을 닦아야 할 것 같아. 나는 여기 오레오가 있어. 할머니는? 얼마나 빨리 준비되는지 봐. 포장을 뜯고 쿠키를 전부 접시에 붓기만 하면 아주 좋아. <laughs> 봤어요? 이것이 동생이 원한 거야. 와플이나 다른 것이 아니라. 실망하지 마, 할머니. 다음 라운드에선 내가 말해줄게. <laughs> 이 오레오 정말 맛있어 보인다. 난 너무 배가 고파. 못 참겠어. 단 것이 너무 먹고 싶은데 이 오레오를 먹어야겠어. 쿠키를 하나 먹어도 동생이 머리일 거야. 지금 크림을 핥아 먹으면 돼. 됐어. 다른 오레오의 크림도 먹어도 되겠지. 정말 맛있어. 멈출 수가 없어. <laughs> 어떤 천재가 이런 쿠키를 생각해낸 거야. 음, 너무 멋지다. 그녀를 멈추게 해야 할까? 댓글에 남겨주세요. 난 내 방법대로 오레오 쿠키를 계속 만들고 있을 거니까. 땅콩 크림을 와플에 바르고 그 위에 와플을 올리면 됐어. 사랑하는 할머니의 환상적인 오레오 쿠키가 만들어졌어. 당신은 어떤가요, 셰프? 음, 난 환상적인 오레오를 만들 거야. 어, 벌써 초콜릿으로 필요한 부분을 다 만들었어. 이제 모든 부분들을 순서대로 놓기만 하면 돼. 쿠키, 속재료, 그리고 쿠키. 좋아, 이제 무늬와 글씨를 쓰기만 하면 돼. 오리지널 오레오 쿠키처럼.
됐어. 커다랗고 분홍색의 환상적인 오레오가 만들어졌다고. 케이트는 뭐하고 있는 거야? 음, 이게 마지막이었어? 잠깐, 뭐야? 이게 마지막 쿠키였다고? 그, 모든 크림을 다 먹은 거야? 이게 뭐야? 이제 어떻게 하지? 맞아, 지금 순식간에 모든 걸 다시 돌려놓을 거야. 오히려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라고. 나에게 후바부바 젤 껌이 있어. 이 껌은 아주 맛있고 풍선도 아주 잘 불어져. 좋았어. 오리지널 크림 대신에 이 껌을 바르는 거야. 자, 다 됐어. 정말 멋지게 보이네. 어서 동생의 반응을 보고 싶어. 이번에는 나에게 어떤 맛있는 걸 만들어줬을까? 와, 이건 거대한 오레오야. 음, 정말 멋져 보이는데? 먹어보고 싶어. 우와, 이건 초콜릿이네. 하지만 전혀 먹기 편하지가 않아. 좋아, 그냥 두자. 이건 뭐야? 맛있어 보인다. 어서 먹어봐야겠어. 음, 나쁘지 않네. 우와, 이건 재미있어 보이는데? 이건 오레오야? 그런데 왜 안에 있는 것이 분홍색이지? 음, 냄새 끝내준다. 맛은 어떨까? 우와, 안에 껌이야. 대단하네. 멋져. 음, 아주 특별하고 맛있는 오레오야. 아주 마음에 들어. 풍선도 잘 불어져. 언니가 만든 오레오가 이겼어. 아주 끝내줘. 뭐, 정말이야? 내가 이겼어? 만세. 내가 정말 잘했어. 그래. 셰프, 왜 그래? 차분하게 인정하시지? 내가 이겼어요. 팬케이크를 먹고 싶어. 아주 간단하지. 난 가장 맛있는 팬케이크를 만들 수 있단다. 좋았어. 하지만 내가 가장 맛있는 팬케이크를 만들 거야. 내 다음 순서를 맡아. 팬케이크를 어떻게 만들지? 어, 좋아. 즉흥적으로 만들어보자. 되는 대로 모든 걸 믹서에 넣고 섞어줘야지. 뭘 섞어주지? 이거? 아니야. 그럼 이거? 어, 좋아. 계란을 가지고 첫 번째로 계란을 집어넣고 다음으로 우유, 밀가루도 조금. 이걸로 충분했으면 좋겠어. 더 이상은 없어. 믹서를 켜자. 엄마야, 모두 튀고 말았어. 이걸 어떻게 끄지? 누가 이 밀가루 폭풍을 멈추게 해줘. 휴, 멈춘 것 같아. 온통 밀가루를 다 뒤집어졌어. 그래도 반죽이 만들어졌어. 이제 팬케이크를 굽기 시작해봐야지. 끝내주는 반죽이야. 처음 만드는 것 치고는 환상적이야. 그렇지 않아?
할머니와 셰프의 유치한 싸움이 아니야. 할머니, 거품기에 불이 붙었어. 너무 빨리 섞어주고 있어. 대단한데? 전부 다 살펴보고 있어. 이제 굽기 시작해야지. 뭐야, 못 봐주겠네. 후라이팬? 진심이야? 나를 너무 웃게 만드는군. 그런 건 내 증조 할머니 때나 사용했던 거야. 이걸 보세요. 이건 진짜 팬케이크를 위한 후라이팬이에요. 아주 좋죠. 굽기 시작한다. 오일을 조금 부어주고 팬케이크 타지 않도록. 하, 후라이팬에 오일이 흥건하네. 오일을 위한 스프레이가 진작에 나와 있죠. 봤어요? 적당한 오일이 뿌려졌어요. 내 팬케이크는 맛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건강에도 좋다고요. 당신들은 뭐야? 노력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내가 이길 거야. 아니야, 내가 이길 거야. 넌 꿈도 꾸지 마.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봤어? 넌 이런 건 아직 못할걸. 이런 게 경력이라고. 멋지네. 이제 여기를 보세요. 이야, 이런 게 진짜 경력이죠. 잘 보셨나요? 튀김 냄새가 났어. 당신들 아니면 케이트가 뭘 할 거야? 이제 경쟁은 그만. 오늘 왜 그래? 음, 난 커다란 팬케이크를 벌써 만들었어. 이걸 후라이팬에서 떼어내기만 하면 돼. 어, 팬케이크 거기서 날아가지 마. 이런. 쓰레기통으로 떨어진 거야? 이럴 수가. 이걸 만드는데 오래 걸렸는데 쓰레기통으로 떨어져 버렸어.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있다. 내 팬케이크를 더 좋게 만들 거야. 하트 모양으로 팬케이크를 만들 거란다. 아주 좋아. 소녀가 마음에 들어하기를 바래야지. 팬케이크 만드는데 온 정성을 쏟았다고. 시럽과 블루베리를 조금 뿌려주고 하트를 세워주면 완성. 어때, 셰프? 이건 너무 웃겨. 웃느라 배가 아플 지경이야. 제발 그만해. 내 손을 잘 봐요. 이 틀 안에 동시에 두 가지 초콜릿 액을 부어줄 거야. 소녀가 이걸 들어올리면 깜짝 놀랄 거라고. 할머니는 나랑 경쟁이 안 된다는 걸 아셔야 해요. 이야. 와우, 셰프, 이건 멋져 보이네요. 여러분 그만하세요. 아이가 먹어보고 누구 것이 더 맛있는지 결정하니까요. 싸울 필요 없어요. 이 사람들 팬케이크는 정말 예쁜데 나는 뭐지? 아무것도 없어. 뭔가를 생각해내야겠어. 맞아, 나에게 도너츠가 있어. 이건 동그랗지만 두툼해. 이걸 눌러야겠어. 그럼 팬케이크 될 거야. 게다가 시럽과 토핑가루까지 뿌려져 있는 팬케이크. 어디 있지? 오호, 팬케이크 여기 있네. 아무것도 없는 것보단 나아. 우와, 보자 멋져 보인다. 이것만 빼고. 이게 다 망치고 있어. 이게 뭐야? 이걸 어떻게 떼어내지? 먹어보기도 무서워. 어, 이건 정말 끔찍해 보여.
Wow!
우와, 정말 예쁜 팬케이크야. 분명 할머니가 만들었을 거야. 어서 먹어봐야겠다.
음, 아는 맛이야. 할머니가 만든 최고의 팬케이크. 고마워. 환상적이었어. 이건 뭐야? 우와, 들어 올리는 거야? <laughs> 정말 예쁘다. 셰프, 당신은 천재야. 먹어봐야겠어. 음, 맛있네. 어떤 걸 선택하지? 할머니 아니면 셰프? 셰프 아니면 할머니? 나를 선택해. 아니야, 나야. 너의 취향이 어떤지 보여줘. 난 선택할 거야. 할머니 걸. 그래, 할머니 팬케이크 최고야. 할머니가 이겼어요. 나? 만세. 내가 이겼어. 셰프, 누가 팬케이크 여왕인지 이젠 알겠지? 하하하, 내가 이겼다고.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주라고. 좋아, 질문하지 마. 내 생각에는 가장 맛있는 아이스크림은 수박에서 나오는 것 같아. 첫 번째 단계는 스무디 만들기야. 매우 맛있고 영양가도 높을 거야. 수박을 믹서기에 넣고 생크림을 넣고 휘핑해 줄 거야. 나는 한 가지 꿀팁을 알고 있지. 수박 껍질에 직접 디저트를 얼릴 수 있고 씨앗 대신에 초콜릿 방울을 추가할 수 있는데 이는 수박 껍질과 매우 유사해 보일 거야. 내 냉장고는 여기에 있어. 만세. 그리고 여기 수박 아이스크림이 준비되었어. 맛있게 먹어. 접시에 수박 모양으로 잘 놓아주고 그 위에 초콜릿 시럽을 부어주기만 하면 돼. 맛있겠지? 좋아 보이네요. 쿠키 아이스크림 만드는 것보다 아니겠지만요. 자, 다들 준비됐어? 이제 작은 조각으로 부숴줄 시간이야. 오, 뭐야. 긴장하세요. 이미 끝났어요. 오, 맛있는 냄새. 이제 남은 것은 우유를 넣고 젓가락을 꽂는 것뿐이죠. 내 배낭 어딘가에 민트가 있어요. 이건 항상 주변의 모든 것을 얼리는 얼음 숨결을 만들어내죠. 자, 이제 해볼까요? 음, 정말 시원하군. 오, 이젠 추워지고 있어. 오, 오, 난 괜찮아. 아이스크림도 준비됐고.
만세. 아, 그게 제스를 위한 것인지 완전 잊고 있었네. 도와줘, 동생. 이건 너를 위한 거야. 뭔가 부족한데 이 껌으로 장식해봐야겠다. 오, 왜 안 열리는 거야? 이봐. 믹서를 켜면 돼. 고맙구나, 손자야. 나는 괜찮아. 달콤한 디저트를 얼리고 있지. 짜잔. 아이스크림이 곧 준비될 거야. 됐구나. 이제 숟가락으로 퍼서 여기에 담으면 완성이야. 우와, 대박. 최고야. 정말 감사해요. 오레오 맛 아이스크림인 건가? 좋아, 먹어볼게. 우후후, 맛있네. 음, 나는 이 특이한 수박 아이스크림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오, 달콤하다. 정말 대단해. 우와, 할머니 엄청 큰 콘을 준비하셨네요. 기뻐요. 우와, 껌과 함께라니 더 멋져. 어떻게 이걸 생각해냈어요? 음, 정말 맛있다. 결정했어요. 할머니가 승리해요. 만세, 고맙구나. 난 정말 기쁘다. 음, 이제 난 감자튀김 먹고 싶어. 오, 잠시만. 여기서는 아무것도 요리할 필요가 없어. 오, 그렇지만 누텔라를 추가하면 세상에서 없는 가장 멋진 칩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페이스트를 붓고 살짝 흔들어 칩스에 색을 입혀줘. 내가 줄게. 역시 난 천재라니까. 우와, 너서 손자 브라보. 나 또한 아주 독창적인 칩을 생각해냈단다. 과즙이 많고 밝은 과일로 칩스를 만들 거란다. 우리 손녀가 정말 좋아할 것 같구나. 정말 예쁘지? 이제 오븐에 구워주고 조금만 기다려보자. 진짜 칩은 감자를 으깨야죠. 으깬 감자로 만들면 훨씬 맛있다고요. 오븐에서 요리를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아주 독창적인 모양으로 만들어서 튀길게요.
잘 튀겨질 것 같군요. 짜잔, 내 음식이 준비됐어요. 어떤가요? 할머니, 일어나세요. 아, 이런, 타버렸나? 오, 괜찮네. 정말 아름답다. 맛있게 먹으렴. 와, 해냈구나. 얼마나 건강하니. 과일즙은 맛있긴 한데 잘 씹히지는 않아. 다른 것도 먹어봐야겠어. 와, 셰프님이 준비한 칩이 정말 아름다워. 핫도그가 생각나서 케첩과 머스타드 소스를 얹어봐야겠어. 먹어봐야지. 음, 정말 놀라운 맛이다. 오빠는 뭘 준비했나? 정말 궁금한데? 되게 화려하고 예뻐 보인다. 우와, 내가 원하던 바로 그 칩이야. 정말 맛있다. 끝내줘. 오빠가 이겼어. 정말 최고야. 그렇지, 나지. 굉장해. 기대했다구. 요리사 실망하지 말아요. 이거 먹을까? 뭘 먹을까? 계란 후라이를 먹고 싶어요. 잠시만. 노른자를 톡톡 터뜨리는 걸 좋아하는 우리 데이지를 찾아서 흰자의 색소를 넣어 지워주면 돼. 무지개 색깔의 다양한 색깔로 달걀 후라이를 만들어줄게. 나는 제시가 이 요리를 좋아할 것이라고 확신해. 말해 뭐하겠어. 이제 겹겹이 놓아주고 중간중간에 케첩과 머스타드를 뿌려주지. 예쁜 얼굴에 귀여운 웃음도 주고. 브라보. 아, 이 상자는 정말 대단한 발명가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레시피대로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 볼게. 이를 위해서는 소시지, 이쑤시개 두 개, 계란이 필요해. 소시지 반쪽을 말아서 노른자를 바로 볶아. 하하하, 정말 맛있는 냄새. 할머니가 만든 아름다운 꽃을 봐. 이거 정말 맛있게 생겼지? 군침 돌지 않니? 오, 예쁘다. 오, 이게 무슨 탄 냄새야? 손자, 빨리 봐. 불타고 있어. 오, 엄마야, 어떻게 끄지?
어, 계란 후라이를 새로 만들 시간이 없는데 이걸 장식해버려야겠어. 크림이 얘를 구해줄 거야. 좋았어. 아, 이 부분에서 냄새는 심한데. 난 탄 음식은 정말 안 먹어. 이건 뭐야? 오, 끔찍해. 우와, 할머니 계란 후라이는 정말 작품인데? 정말 맛있어 보인다. 오, 냄새도 좋고. 오, 맛있었어. 우와, 셰프님이 저를 위해 준비해주신 케이크는 정말 아름답네요. 먹어볼게요. 우와, 정말 대단한 맛이야. 결정했어요. 승리는 셰프. 야호! 드디어 내가 승리했어.